초자연적 현상과 악령, 무속신앙을 소재로 만든 영화나 주변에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을 보십시오. 그들이 믿는 그 신의 특징이 뭘까요? 능력은 있는데 생각은 하지 않는 신. 다시 말해서 지성과 이성은 없지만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 수 있는 신. 그래서 그 신에게 소원을 비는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어떻게든 그 신을 감동시킵니다. 백일기도라던가 또 자연 앞에 물을 떠놓고 손이 닳도록 빌던가, 예전 고대 사회에서는 자식을 불에 태워서 제사를 드리지 않았습니까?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치성을 들여서 어떻게든 그 신을 감동시킵니다. 그 결과 내가 원하는 걸 주게 만들죠. 다시 말해서 지성과 이성은 없지만 능력은 가지고 있는, 즉 사람들이 자기 소원을 이루어 줄 수 있는 그 신의 능력을 이용하는 겁니다.